육십육 퍼센트 상승 솔라 시세 호재 목표가 전망 분석. 오늘은 솔라에 대해서 차트와 시세 분석해보고 향후 목표가와 전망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십이월 삼십일 스와이프 코인이 솔라 코인으로 rebranding 되었습니다. 솔라 기본 정보입니다. 솔라는 오픈소스 smart contract 플랫폼입니다. 이것은 이더리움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여 더욱 빠른 거래를 가능하게 하는 mainnet을 목표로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솔라 코인은 솔라 네트워크의 네이티브 토큰으로 네트워크의 연료 역할을 하며 네트워크 거래 비용이나 예치, 거버넌스 권한의 용도로 사용됩니다. 솔라는 기본 솔라 토큰으로 구동되는 글로벌 지불 카드를 생성하도록 설계된 이츠 에이피아이를 사용하여 법정화폐 세계와 암호화폐 세계 사이의 다리를 형성하려는 플랫폼입니다. 솔라는 스와이프에서 mainnet 전환이 된 프로젝트 네트워크 내 자체 디앱들을 유치하여 생태계를 넓혀나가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SXP 블록체인과 상호작용 가능한 메타버스의 제작을 통해 향후 메타버스 관련 유틸리티도 추가하여 사용처를 확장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세 분석입니다. 솔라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크게 상승하면서 칠천구백 원까지 상승하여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그 이후 하락하면서 천육백 원까지 가격이 하락하여 이천 원 가격을 유지하다가 다시 반등이 나왔습니다. 반등이 나와 오천사백 원 가격으로 다시 한번 고점을 찍고 하락장을 만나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가격이 크게 내려오기보단 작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완만하게 하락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들어와서 천삼백 원 가격으로 저점을 찍었습니다. 저점을 다지고 며칠 전부터 반등하기 시작했고 반등 후 조정을 받은 후 다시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업비트에서 솔라코인은 천칠백사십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길었던 하락장에서 조금씩 가격이 오르면서 어제 반등이 나왔고 전일 대비 십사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습니다. 웨일 시그널은 최근 상승이 있기 전 솔라 코인의 상승을 포착했습니다. 최근 하락한 천삼백십오 원 가격대에서 매수 알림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육십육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웨일 시그널은 코인 전용 지표로서 비트코인 과거 오 년치 데이터를 바탕으로 직접 개발한 지표입니다. 제가 삼 개월 일억을 벌고 월 평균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게 도와주는 지표이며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시그널 보고 매수하셨다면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 이상의 큰 수익이 가능했습니다. 저점에서 잘 매수하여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솔라는 최근 하락하는 자리에서 유망한 코인으로서 매수하기 적절한 단가로 판단하여 매수 추천까지 드렸습니다. 이 차 목표가까지 달성 완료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이처럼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코인들이 나옵니다. 일억 원의 투자금 기준 오천만 원을 불과 며칠 내에 벌 수 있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이처럼 코인 시장은 하락을 두려워할 게 아니라 손실은 적게 보고 수익은 크게 보는 방법만 터득한다면 누구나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아예 직접 매매조차도 할 수 없다면 자동 수익을 내는 방법도 다양하고 많습니다. 솔라코인은 아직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이번에 단기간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지지를 받는 가격대가 온다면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다음 매수 가격으로 천사백 원, 천삼백 원, 천이백이십 원 가격대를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가격대에서의 분할 매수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목표 가격은 이천백 원, 이천육백 원, 삼천삼십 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손절 가격은 천 원으로 봐주세요. 향후 전망 및 호재 분석입니다. 솔라코인의 상장 거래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솔라코인의 거래량 일 위는 바이낸스입니다. 이 위는 게이트아이오입니다. 솔라코인은 후에 바이비트와 비트겟에도 상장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이낸스를 비롯한 해외 거래소에서는 백만 원으로 일억 원 어치의 코인을 살 수 있는 레버리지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육백만 원으로 삼천억 원을 벌 수 있던 이유도 바로 코인 시장의 레버리지 덕분이며, 제가 코인 시장이 백 년 만에 한 번 올까 말까한 흙수저 탈출의 마지막 기회라고 주장하는 이유도 바로 레버리지 때문입니다. 레버리지는 잘 사용하면 한 번에 큰 돈을 벌 수도 있지만 잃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욕심내지 않고 전략적으로 사용한다면 작은 수익을 누적하면서 리스크는 적고 수익은 크게 벌 수 있습니다. 솔라의 암호화폐 종합점수 지수는 사 점 육사 점입니다. 솔라는 종합점수에서 평균 이하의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평균 정도의 점수를 받고 있고 개발과 인지도 면에서만 조금 부족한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신뢰성, 거래량, 특히 코인에 대한 시장 심리 부분은 매우 높은 점수를 받았기에 앞으로 인지도와 개발 부분을 보완해 나간다면 꾸준히 지켜보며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토큰입니다. Cryptocurrency 전문 예측 사이트는 솔라의 오 년 예상 투자 수익률을 플러스 육십육 퍼센트로 전망하였습니다. 이 예측에 따르면 오늘 오전 솔라 코인을 일천만 원어치 매수하여 보유할 경우 오 년 후 천육백만 원의 수익금을 회수할 수 있게 됩니다. 코인을 장기 보유하는 방법으로 DeFi 시스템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이비트 DeFi 센터에서는 예치하는 것만으로도 연 사십 퍼센트 이자를 제공하는 등의 다양한 DeFi 상품을 계속해서 런칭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장기 투자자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픈소스 기반의 smart contract 플랫폼인 솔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솔라 코인 투자를 보고 계신 분들은 위에서 제시해드린 지지 가격을 매수 가격대로 참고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개인톡으로 문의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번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코인으로 모두 수익 보실 수 있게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